담백하고 고소하면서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이 매력적인 채즙 가득 식물성 미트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까요? 먼저 초간단 비건 파마산 치즈, 캐슈넛 한 컵, 뉴트리셔널 이스트 네 큰술, 소금 한 티스푼, 갈릭 파우더 반 티스푼을 블렌더에 넣고 돌려주기만 하면 끝! 너무 오래 돌리면 뭉칠 수 있으니까 짧게 두세 번만 돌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완성된 식물성 파마산 치즈는 냉장고에서 한 달 정도 보관할 수 있는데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파스타, 피자, 샐러드 여기저기 뿌려 먹기 좋고 참 유용해요. 다음으로 양파와 마늘을 잘게 다져줍니다. 달궈진 팬에 오일을 살짝 두르고 양파가 투명하게 변할 때까지 볶아주면 끝! 팬에서 잠시 식혀주세요. 이제 삶은 병아리콩을 블렌더에 넣고 살짝 돌려줍니다. 중간에 이렇게 덜 갈린 병아리콩이 있어야 식감이 더 좋으니까 살짝만 돌려주세요. 여기에 계란 대신 식물성 계란, flax egg를 넣어줍니다.
아, 뭐야, 우리 집에 그런 거 없는데. 아, 장난하심?
아, 잠깐 뒤로 가지 마세요. 아마씨만 있으면 돼요. 아마씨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스무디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비건 베이킹에도 계란 대신 사용할 수 있어요. 아마씨 한 큰술을 블렌더에 곱게 간 다음 물 세 큰술과 잘 섞어주면 끝! 오 분 정도 기다리면 계란 흰자처럼 걸쭉하게 변해요. 계속해서 아까 볶은 양파와 마늘을 더해줍니다. 여기에 아몬드 가루 반 컵과 파마산 치즈 반 컵도 함께 넣어주세요. 소금 반 티스푼에 집에 있는 허브도 약간 넣어줍니다. 후추도 적당히 뿌려줍니다. 반죽을 너무 퍽퍽하지도 너무 질지도 않게 만드는 게 중요한데, 너무 퍽퍽하면 물을 더 넣고 너무 질면 아몬드 가루를 넣어가며 농도를 조절해주세요. 반죽이 완성되면 동글동글 예쁘게 빚어줍니다. 저는 골프공만한 크기로 열 개가 나왔어요. 여기에 아몬드 가루와 파마산 치즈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 튀김옷을 입혀줄게요. 빵가루를 사용해도 괜찮아요. 미트볼을 굴려가며 튀김옷을 골고루 입혀줍니다.
이대로 오븐에 구워도 괜찮지만 겉바속촉 미트볼을 원하신다면 조금 번거롭더라도 팬에서 먼저 겉을 바삭하게 구워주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 겉이 바삭바삭 갈색으로 변하면 백팔십 도의 예열한 오븐에서 삼십 분 정도 속까지 구워줍니다. 골고루 익도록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세요. 모양이 약간 동그랑땡처럼 변했는데 이대로 먹어도 담백하고 맛있지만 미트볼은 역시 토마토 소스에 먹어야 제맛. 아무래도 실제 고기에 비해 형태가 잘 유지되지는 않기 때문에 소스는 서빙하기 바로 전에 살짝 버무리듯 섞어주는 게 좋아요. 파슬리와 비건 파마산을 솔솔 뿌려 마무리하면 병아리콩 미트볼 완성! 고소한 맛과 식감이 살아있으면서 채즙을 가득 머금어 씹을수록 촉촉해서 정말 맛있어요. 마트에서 파는 웬만한 식물성 패티하고는 맛도 식감도 정말 차원이 다른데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만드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으니까 주말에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영상은 마음에 들지만 댓글 남기기가 부끄러우신 분들은 스파게티 이모티콘을 남겨주세요.